오늘 <clears throat> 이 말씀의 내용은 바울의 기도입니다. 바울이 이제 어제 1절부터 14절까지의 내용을 선포하고 그리고 그 내용을 <clears throat> 이제 근거로 하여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제 우리 살펴봤던 내용을 되새겨보면 하나님의 뜻은 교회가 복을 받기를 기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했고, 그 복의 내용은 성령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을 때 교회와 별개로 복을 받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복을 받아요. 왜냐하면 요즘에 여러분 가나안 교인이라고 많이 있죠. 교회를 안 나갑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상처받고 실망한 경우들이 참 많은데, 그래서 교회를 떠나서 혼자 집에서 성경 보고 신앙생활을 한다든지, 아니면 정해져 있지 않은 어느 교회 온라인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교재도 없고 혼자 예배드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예배도 아닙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는 교회론을 말씀하고 있다고 했죠. 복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교회와 함께 받는 것이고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 바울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또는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바울 서신을 읽을 때 이 표현이 참 많이 나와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복을 받아 누리는 건데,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주님이 주셨지 않습니까? 오늘 맨 마지막에 그렇죠? 22절에 교회의 머리로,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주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그 지체된 몸에 우리가 속하여서 함께 복을 받는 것이지. 여기 앞에 계신 분 어디로 가셨어요, 어저께? 네. 막 코로나 걸린 분도 계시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교회와 함께 복을 받는다, 이것을 먼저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먼저고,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 뜻을 따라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고, 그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 내용, 이걸 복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 않습니까? 이 바울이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 기도의 생활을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는, 바울이 여기 이 기도의 내용은 앞으로 반드시 될 일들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 일들이 반드시 되냐면, 하나님의 뜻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예, 그렇죠? 우리 어제 3절 말씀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뭐 하셨습니까? 택하사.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우리를 택하셨어요. 기뻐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택하신 것이 시작이고 출발이고, 그리고 그 뜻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가 쭉 펼쳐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때가 찼을 때, 그리고 그 예수 안에 성령을, 그리스도의 영을 교회에 부어주셨다. 그렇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가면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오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면 그 성령을 우리에게 왜 주셨느냐? 여기까지 질문을 해봐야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교회에 왜 성령을 부어주셨느냐? 하나님의 뜻이 뭐냐? 오늘 바울의 기도가 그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뜻의 맥락 속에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도는요, 반드시 되는 기도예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복이 성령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안에 그 복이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일생에, 여러분 오늘 삶에 그 뜻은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그 뜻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져 가고 있고 앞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그게 오늘 바울의 기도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건 된다니까요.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요, 뭘 알아야 되겠습니까? 성경을 알아야죠. 그렇죠? 말씀을 알아야죠. 성경 모르고 기도하는 기도는요, 자칫 그냥 내 뜻 가지고 드리는 기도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들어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이 약속이기 때문에 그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기도가 돼요. 하나님 뜻 가지고 기도하는데, 자, 그러면 우리 15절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15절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자, 오늘 이 단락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를 꼽으라면 요 맨 앞에 나온 이로 말미암아 요겁니다. 이로 말미암아는 지금 무엇을 뒷받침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내용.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이게 없으면 실패하는 거예요. 이로 말미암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이로 말미암아가 없어서 그랬어요. 이로 말미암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다시 반복합니다. 뜻 하나님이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형성이 되고 여러분의 미래가 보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기독교 신앙입니다. 출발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로 말미암아 그 이후에 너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바울이 놀라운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창세기 1장 2장 내용을 여기 에베소서 1장에 압축을 해놓은 거예요. 그죠? 이 사도 바울이 놀라운 게 뭐냐면요, 어제 말씀드렸죠? 이 바울이 구약을 아주 정확하게 해석을 한 거예요. 여기 창세기 1, 2장에 여러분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창조 이야기 나오죠? 그리고 여섯째 날까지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을 왜 여섯째 날 창조하셨을까요? 만약에 넷째 날이나 다섯째 날 정도 창조가 됐으면 하나님이 만물을 다 짓기 전에 자칫 인간이 숟가락 얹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그 기회를 박탈시키는 거예요. 여섯째 날 사람 만들고 일곱째 날은 쉬게 합니다. 일은 누가 했다? 하나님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안식의 개념입니다. 일은 하나님이 한 거고 너희는 일하지 말아라. 이거 철저해야 돼. 이 안식일은요, 이로 말미암아요. 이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거 창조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뜻 가운데 창조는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가 창조한 거예요. 거기서 우리는요, 삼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창세기 1장 1절 2절 내용을 보세요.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했다 그래요. 성령께서도 함께 삼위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용이 지금 여기 이 내용이에요. 예수 안에 새 창조하시는 내용이 에베소서 1장인 것입니다. 이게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사람은 여기 거들 것도 보탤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밑에 너희 뭐가 나와요? 여기 너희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앞에는요, 사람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는요, 하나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1장 2장은요, 하나님이 하신 일 이야기예요. 그리고 3장부터 사람 얘기가 나오는데 선악과 먹은 이야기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요, 16절에 <clears throat> 또 15절에 너희는요 열매들이에요. 창세기 3장에는 실패한 인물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는 성공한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 성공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누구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다시 창조된 여러분들은요, 그로 말미암아 열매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그의 하신 일의 열매. 그 열매 여기 특징 두 가지 나옵니다. 주 예수 안에서 나오죠. 중요해요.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뭐가요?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이라 그랬어요. 여기 믿음은요, 자, 앞에 붙여보세요. 무엇으로 말미암았어요? 무엇으로 말미암았어요? 그로 말미암아. 자, 우리 2장 8절로 가봅시다. 성경을 보세요. 2장 8절. 너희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믿음은, 구원은 뭐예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그로 말미암아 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 자랑할 수 없어요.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서 성령을 우리에게 복으로 주시고 성령이 들어오셨으니 이 믿음은 누구의 믿음인가요? 성령의 믿음이며 그리스도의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믿음은요. 난 믿음 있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그거 바리새인입니다. 회칠한 무덤이에요. 우리의 실체는요, 평토장한 무덤이에요. 뚜껑 열어보면 그 안에서 냄새가 풀풀 솟아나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여기에 하나님이 거룩한 것을 담아주신 것입니다. 무엇을 근거로? 예수의 속죄와 속량을 근거로. 그로 말미암아 된 믿음이에요. 그리고 모든 성도를 향한 뭘 듣고? 사랑도. 여러분, 사랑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저기 어저께 주일날 우리 청년 <clears throat> 이제 결혼할 친구가 또 인사하러 왔어요. 우리 청년들 계속 이제 결혼할 준비들 하고 있는데, 이렇게 딱 보니까 아주 그냥 저기 가난이에요, 가난. 얼굴에서 젖과 꿀이 흘러요. 젖과 꿀이 막 뚝뚝 떨어져. 설탕물이 막 떨어져 그냥.
그거는 되는 사랑이에요. 에로스. 호르몬 작용에 의해서 남녀가 만나면 그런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형제간의 우애나 부모 사랑의 인정, 그죠? 필레오라고 하는 사랑이 있어요. 그런데 아가페 사랑은요, 이게 어렵습니다. 그거는 누구로 말미암아 되는 거예요? 해보세요. 시작. 아이고, 이 성경을 보고 컨닝을 하시면 되잖아요. 이로 말미암아. 아가페 사랑은요, 그분으로 말미암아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사랑을 내가 할 수 있다고 내가 노력해서, 노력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근데 이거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면요, 이게 연극이에요. 연극. 하는 척 하는 거. 사랑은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로 말미암아가 내 삶에 성취되어서 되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 내가 꺾여져야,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게 돼야 사랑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로 말미암아 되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성령의 열매, 곧 갈라디아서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제일 첫 번째 열매가 사랑이잖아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랑이 되는 거, 이게 아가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죠. 왜요? 누가 살아있으니까? 내가 살아있으니까요. 내 자아가 살아있는 거, 이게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인류가 타락한 거예요. 사탄은요, 여러분 귀신 무섭죠? 청년들 귀신 무섭지? 귀신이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무서워요? 여러분 속에 있는 살아있는 자아가 마귀예요. 아시겠습니까? 왜 아멘들 안 하세요? 그게 마귀라니까요. 내가 살아서 선악과 먹은 거 내가 하나님 되려고요. 그게 꺾어지고 그게 죽어져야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살고 그분의 사랑이 나옵니다. 여기 그 사랑이 지금 어디에? 여기 이 에베소 교인들 가운데 사랑이 꽃피었다. 이것은 바울이 전한 복음이 그들에게 지금 살아 역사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에덴 동산이 고게 되면은 고게 되면서 여러분 안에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이 왜 에덴인 줄 아세요? 가나안이 왜 가나안인 줄 아십니까? 이 개념상 똑같은 거예요. 에덴 동산과 가나안 땅이에요. 근데 그게 오늘 여러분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의 자아가 나의 자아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에덴 동산에는 하나님의 왕권 주권만이 세워졌을 때 거기가 에덴이며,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왕되심이 선포되고 지배가 될 때 거기가 복지가 되는 것이고, 여러분 심령에 이게 똑같이 세워질 때 거기 여러분 심령이 에덴이 되어지며 여러분 거기에 비기힛유가 흐르는 거예요. 뭐가요? 강이. 에덴 동산에 비손강, 기혼강, 힛데겔강, 유브라데강이 흘렀잖아요. 언제요? 내 자아가 왜 나를 믿는 자는 그 속에서 생수가 샘물같이 흘러나리라. 이것은 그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인데, 여러분 다 성령을 받았는데 왜 생수가 샘물같이 흘러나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셔야 되는데 내 자아가 살아있으면요 생수가 솟아나지를 않아요. 그러나 내가 꺾어지면요 여기서 비로소 생수가 흘러 넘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려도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놓으신 장치가 있어요. 그게 여러분 옆에 계신 까칠한 분들이에요. 인사 한번 해보세요. 까칠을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한테 까칠해서 감사합니다. 그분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 까칠한 사람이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 있잖아요. 아, 뭐 교회가 이러면서 교회 떠나는데, 그렇게 하면요 다른 교회 가잖아요. 거기 가면 그보다 더 까칠한 사람이 있어요. 나한테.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싫어서 여기 나 떠나려고 하잖아요. 그게 어떤 뭐 전도회든 뭐든지, 아, 나 진짜 나 이 인간 때문에 나 여기 못 다니겠어. 나 전도회 옮기잖아요. 그러면 그보다 더 까칠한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요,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들 대적을 누가 일으킵니까? 누가요? 하나님이 일으킨다니까요. 누구 죽으라고요? 나 죽으라고. 여러분 공동체에 까칠한 분들이 있는 이유는요, 나 죽으라고 있는 거예요. 문제가 그 사람들이 아니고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세요. 근데 그런 장치를 하나님이 해놓으시고 나 꺾어지라고. 이게 언제 없어집니까? 여러분이 죽으면 없어져요. 그게 살아있으니까 계속 얘도 살아있는 거예요. 찔리세요.
누가 애매한 말하면요, 근거 없는 비방하면 그거 듣고 맞습니다 하십시오. 죄인 맞잖아요. 맞으세요? 안 맞으세요? 천하의 죄인이 나 아닙니까? 그러면 그냥 맞습니다 하시면 돼요. 맞습니까? 해보세요. 내가 죄인입니다. 시작. 맞습니다. 예배드린 태도가 왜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맞습니다. 제가 영성이 없습니다. 이거밖에 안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상황이 종료돼요. 아멘? 그게 가나안이에요. 그게 에덴입니다. 거기에 생수가 흘러나요. 믿습니까? 거기에 성령 충만함이 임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사랑이 나와요. 내가 죄인되어요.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수가 있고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긍휼히 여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그게 능력이 됩니다. 내가 죽어야지 능력이 나와요. 예수가 살아 그분의 능력으로 일하십니다. 나는 죄인 되었는데, 나는 실력이 없는데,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니까 일이 된다니까요. 이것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성도에게 있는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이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인데 이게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데요. 난 믿음이 없는데요. 우리 자식들 보니까 믿음이 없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기쁘신 뜻 가운데서 택하신 게 출발이에요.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실 일은요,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못난 자아를 꺾어버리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요, 여러분 바깥의 조건을 바꾸는 게 아니라 주일날 말씀드렸잖아요. 나를 바꾸는 거예요. 됩니까? 안 됩니까? 된다니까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복이 임하니까요. 하나님은 그 일을 반드시 하십니다. 바울은 이제 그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도들에게 이런 열매가 맺힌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16절, 자, 우리 빨리 갑시다. 내가 시작. 내가 기도할 때에, 자, 여기 감사가 나와요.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거는요, 여기 바울이 감사하기를 그치지를 않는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래요. 감사하기를 그치지를 않는다. 누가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지금요, 이 교인들에게 이루어질, 이 교회에 이루어질 일들은요, 반드시 다 돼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누가? 하나님이 하셨고, 앞으로 누가 하실 겁니까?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모든 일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당겨서 감사하십시오. 땡겨서 감사하세요. 자녀들을 보고 감사하세요. 아, 진짜 죽겠네. 우리 애 새끼들 때문에 말 진짜 안 듣고 교회 가라 그래도 안 듣고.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죽겠습니다. 얘네들 왜 이렇게 안 변합니까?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감사로 기도하십시오. 감사를 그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도요, 감사로 기도하세요. 하나님 응답하심을 감사합니다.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복이 되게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로 기도하는 거지. 바울이 감사를 그치지 않습니다. 누가 하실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이 하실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또 이런 거 17절과 18절 보면, 자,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뭐하게 하시고 알게 하십니다. 알게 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는 건 또 뭐냐? 18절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 기업, 우리가 상속자예요. 그리고 우리가 받을 유업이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풍성한 건지 그 이하에 나와요. 근데 그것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서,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소경이 눈을 뜹니다. 실로암 못가에서 눈을 씻고 봅니다. 누가 보는 거예요? 무엇을 보면 보는 거예요? 무엇을 보면 마음의 눈이 열린 것입니까? 앞에 계신 예수를 보는 거잖아요. 예수를 보는 것이 여러분 소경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를 못 보면 눈을 떴어도 소경인 거예요. 그게 유대인들이었어요. 이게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누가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이게 전부 다. 당신의 사랑하는 택하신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루실 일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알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눈을 열어 밝히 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하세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그 내용 우리 보세요. 자, 우리 20절부터 같이 천천히 읽어보세요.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큰 소리로 예수와 안에서, 예수와 함께. 우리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 떠나면 이거 올 수 없는 내용들이 그 다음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 역사하사.
자, 거기까지. 자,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들 가운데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신 것을 믿습니까? 살리셨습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누구를요? 예수를, 저와 여러분들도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분들이란 말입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계속 읽어봐요. 21절 시작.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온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누구의 이름을요? 예수의 이름을 뛰어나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이 높여주셨습니다. 누구와 함께요? 예수와 함께. 22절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여러분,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삶의 머리가 예수인 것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모두가 다 예수와 함께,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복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손에 10억 100억을 들려드리면 그거 가지고 흥분하고 감사할지 모르지만 비교할 수 없는, 껍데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알맹이요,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이미 주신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예수와 함께 주셨어요. 예수와 함께. 근데 중요한 건 23절 뭐예요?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그랬어요. 교회가 어디예요? 우리 제천성도교회뿐만 아니라 어제 말씀에 한 구절 보고 갑시다. 1장 10절 앞에 보고 시작. 1장 10절. 참고 성경 보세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우주적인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까? 아멘 하세요. 성령을 주셨습니까? 아브라함에게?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바로 즉각 응답할 수 있었던 건 성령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셨습니까? 성령을 주셨습니까? 이게 우주적인 교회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교회, 하나님이 이와 같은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만물 안에서 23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충만하세요? 교회에 충만하시다니까요.
여러분, 이 교회가 그런 곳입니다. 교회가 복되신 예수로 충만한 곳이 교회예요. 우리는 예수와 함께 예수 안에서 복을 받습니다. 그 예수가 교회 가운데 충만합니다. 교회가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교회 더욱더 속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향하여 여러분 은혜와 평강을 빌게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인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복을 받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clears throat> 복을 받았습니다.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신령한 복입니다. 단 성령은 오늘도 여러분 안에 여러분을 꺾어버리는 일을 하시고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왕이 되게 하시는 일을, 왜요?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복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